안녕하십니까. 도담부동산 김윤숙입니다. 경상북도 경산시 남산면에 있는 상대리 토지 소개해드릴게요. 매매가 5억 8천만 원에 나온 이 땅 위치는요, 경산시 남산면 상대리에 있습니다. 토지 크기는 4139m 제곱 약 1252평 정도 되고요. 계획관리 지역의 성장관리 계획구역으로 지정이 됐고요. 농취증 필요 없이 거래할 수 있는 대지와 묘지입니다. 당연히 분묘는 없습니다. 3.3m당 약 46만원에 아주 좋은 금액으로 나왔고요. 성장관리 계획구역으로 건폐율 50에 용적률 125%, 2차선 도로 10m 도로가 접해져 있습니다. 매물의 입지 보겠습니다. 경산 화장품 특화단지 인접해 있습니다. 산업벨트 중심에 위치해서 개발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핵심 지역입니다. 대구 경산 생활권 중심 입지입니다. 두 도시의 생활권이 만나는 최적의 위치로 접근성과 편의성 뛰어나고요. 편의시설, 교통, 생활환경 양호합니다. 주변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어 주거 및 업무 환경 모두 우수하고요. 10m 도로 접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접근 우수한데요. 2차선 도로에 직접 접해 있기 때문에 대형 차량 진출이 편리하고 물류이동 편리합니다. 전원주택, 창고, 복합개발 모두 가능합니다. 다양한 개발 시나리오 적용이 가능한 유연한 토지 활용성을 자랑합니다. 현장 사진입니다. 일조량 뛰어나고요. 개방감 뛰어나고 주거 업무 혼합형 개발에 유리한데요. 2차선 도로 접해져 있고 탁 트인 전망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토지 정보입니다. 지목은 대지와 묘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당연히 분묘 없는 개발 즉시 가능한 토지입니다. 비교적 평탄하고요. 단차 활용 가능합니다. 차량 출입 수월하게 대로 접해져 있고 2차선 도로 접해져 있습니다. 개발 방향으로는 단독주택지, 주거형 창고, 카페, 식당 등을 추천합니다. 개발 활용 시나리오 보겠습니다. 먼저 전원주택단지, 단독형 또는 타운형 구성 가능하고요. 자연 조망, 접근성 우수합니다. 탁 트인 전망 또한 우수하고요. 프라이버시와 편의성 동시에 확보되어 있습니다. 업무 창고 복합 기능 볼까요? 경산 산업벨트 수요 대응하고요. 창고와 사무공간 구성 가능합니다. 물류 및 제조업 최적화되어 있고요. 체험형 복합공간으로 보면 카페, 체험형 공방, 펜션형 개발, 관광 및 문화 콘텐츠 결합, 수익형 부동산 모델 구축 가능합니다. 매물의 투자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수요 성장 보겠습니다. 경상 대구 생활권 확장으로 지속적인 개발 수요가 증가 예상되고요. 기반시설, 특화단지 및 주변 개발이 지속되어 인프라 투자가 활발합니다. 희소성으로 보면 계획관리, 도로 접해져 있고요. 조건을 갖춘 대규모 매물은 시장에서 매우 드물거든요. 가격 경쟁력 또한 좋습니다. 인근이 얼마 전에 85만원에 됐는데 그 반가격 평당 46만원대의 합리적 가격으로 투자 진입 장벽이 아주 낮습니다.
단기, 중장기 모두 가치 높은 투자처로 즉시 개발 가능한 조건과 향후 지역 성장에 따른 가치 상승이 모두 기대되는 희소 매물로 경산 대구권 성장축 최적의 입지입니다. 대규모 면적이고 10m 도로 접해져 있고 계획관리의 성장관리 계획구역이라서 건폐율 50에 용적률 125%가 나오는 이 토지 1252평이죠. 넉넉한 개발 면적입니다. 10m 2차선 도로 접해져 있고요. 매매가 5억 8천으로 아주 합리적인 투자 금액입니다. 경상북도 경산시 남산면 상대리에서 여러분의 꿈을 실현하시고요. 최적의 입지, 합리적 가격, 무한한 가능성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장 답사나 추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도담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 또 힘찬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도담부동산 김윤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